안녕하세요, 세미언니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Get Ready With Me 영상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생얼로 나와가지고 조금 부끄러운데, 저도 이제 사실 뷰티 크리에이터는 아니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뭘 알려드리고 뭐 이렇게 할 형편은 아니지만 저는 또 꽂히면 하나만 계속 쓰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추천해드릴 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주로 신경을 써서 하는 메이크업은 지속력 위주의, 지금 또 여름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지속력 위주의, 저는 약간 웜 톤? 웜 톤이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부끄럽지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기초는 다 마쳤고요. 지금 선크림까지 했어요. 저 선크림은 요즘에 이거 씁니다. 이거 셀 뭐지? 선물 받은 거여서 셀퓨전 C 셀퓨전 C 선크림 이거 쓰고 있고요. 선물 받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잘 발리고 이렇게 끈적이는 것도 없고 요즘에 요걸로, 요걸로만 <laughs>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즘에 중점적으로 쓰는 게 프라이머예요. 프라이머. 여름 되고 하니까 여기 모공이 이쪽에 좀 이제 많이 좀 넓어지는 것도 같고, 오후쯤 되면 여기 여기가 약간 그거 아시죠? 여기 막 뽕뽕뽕뽕 이렇게 좀 뜨는 것처럼 보이는 거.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이 많았는데 우연찮게 면세점에서 프라이머를 사게 됐는데 프라이머를 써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프라이머가 요 안에 그 모공들을 메꿔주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쓰는 프라이머는 요 아이입니다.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매트. 이 제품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시죠? 지금 올리브영에 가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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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세트 기획상품으로 나와있는 프라이머랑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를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프라이머랑 요거 마지막에 매트하게 뽀송하게 해주는 파우더까지 해가지고 그런 프라이머를 살짝 짜서, 약간 제가 신경 쓰이는 쪽은 요, 요쪽이어서 요쪽 위주로 동글동글. 확실히 이렇게 바, 바르고 나면 여기가 뽀송뽀송해요. 프라이머를 발랐을 때 얼마나 메꿔지는지를 자몽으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엔 오렌지 말고 자몽이 있네요. 한번 프라이머를 바른 거랑 안 바른 거의 차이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프라이머를 바르고, 자, 여기가 프라이머 안 바른 쪽이고요. 확실히 뽕뽕뽕뽕 징그럽죠? 그리고 여기가 프라이머를 바른 부분입니다. 매끈하죠? 제가 옛날에 이랬다고요. 프라이머 알기 전까지. 특히 이렇게 더운 여름철에는 모공이 쉽게 벌어지고 늘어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꼼꼼히 프라이머를 잘 발라주는 편입니다. 뭔가 매끈매끈한 느낌?
요즘에는 파데 대신에 비비크림을 바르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뽕뽕뽕뽕 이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파데보다는 비비를 쓰라고 하더라고요. 파데는 입자가 작으니까 그 모공 사이로 이렇게 쏙쏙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더 부각돼서 보이는 거고, 비비는 파데보다 입자가 좀 더 크대요. 그래가지고 그 위에 이렇게 모공 위에 덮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요즘에 다시 비비로 돌아와서 미샤 초보양 비비크림 요거 쓰고 있어요. 비비를 바른 후에는 바닐라코 기획 상품 중에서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파우더를 위에 살포시 올려주도록 할게요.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기획, 어, 이거 손가락이 좀. <laughs> 이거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에 기획 상품으로 들어있던 거라 조금 미니 사이즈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요거 조그만한 게 이렇게 들어있어. 손가락 하나만 해요. 그치만 저는 약간 브러쉬를 선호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메이크업엔 정답이 없어요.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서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살짝 올려주는 정도? 어제도 이렇게 하고 나갔는데 어제 날씨가 진짜 더웠거든요? 근데 저녁까지 무너짐이 없었음. 요. 이제 제가 너무너무 부끄러웠던 눈썹을 빨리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눈썹 이걸로 그립니다. 어? 나 지금 케이트 쓰는구나. <laughs> 케이트 거, 케이트 거 쓰고 있네요. 아, 나 키스미인 줄 알았어. 케이트 디자이닝 아이브로우. 다음, 이제 아이 메이크업으로 가겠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으로 가기 전에 먼저 섀도우 프라이머를 발라줘요. 어반디케이 거. 이거 바르고 안 바르고가 진짜 차이가 많이 나고, 바른 날은 확실히 여기 눈, 여기 쌍꺼풀, 아이고 벌써 꼈네. 쌍꺼풀 라인의 끼임도 좀 덜하고. 저는 섀도우를 이 제품을 많이 써요. 네이키드 거 히트예요, 히트. 이 네이키드를 한번 발색을 해봤는데, 아, 이래서 사람들이 발색 발색 하는구나 하면서 요 아이로 요새는 많이 쓰고 있습니다. 지속력도 좋아요. 요, 요 색깔로 음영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팔레트 바꾸고서 진짜 사람들이 섀도우 색깔 예쁘다고 뭐 쓰냐는 질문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치만 결코 저렴하지 않다는. 요 색이랑 아까 뭐였지? 요거를 섞어서 칠해보도록 할게요. 라인을 그려줍니다. 아이라인은 키스미 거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쓰고 있습니다. 많이는 안 그리고 저는 약간 라인만 빼줘요. 아, 진짜 피부결 뽀송하게 됐다. 저처럼 피부결 고민이신 분들은 프라이머 꼭 쓰세요. 빌어 올리고 마스카라도 역시 키스미 마스카라를 씁니다.
그리고 치크랑 블러셔 하기 전에 저 입술 좀 바를게요. 너무 아파 보여서. 저는 립도 역시나 지속력 위주로 보기 때문에 삐아 다정보스랑 릴리바이레드 그윽한 홍시인 척, 홍시인 척, 이거 홍시 색깔이랑 이제 다정보스, 매정보스를 많이 쓰는데 오늘은 요거 릴리바이레드 홍시인 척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너무 달덩이 같으니 빨리. 저는 쉐딩 요거 쓰고 있습니다. 라스트 블러쉬 포 엑스라지요. 아몬드 블러썸 색깔이에요. 턱을 열심히 깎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영상을 찍어보긴 하는데 계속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너무 생으로 공개하는 게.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많이 깎였죠? 콧대도. 사실 콧대 잘 안 해요, 저. 아! 예뻐졌다. 오늘은 대망의 마지막도 바닐라코의 치어 그라데이션 치크인데 트윙클 오렌지 컬러를 골라봤습니다. 여기가 약간 붉은 계열도 있으면서 여기 약간 누런빛도 있어서 저는 약간 이쪽을 많이 쓸 것 같아서 이걸로 가지고 왔는데 치크까지 발라서 좀 얼굴에 여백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인위적인 웃음. <laughs> 됐습니다. 짠! 요 실드 제품들을 꼭 발라주는데요. 소 내추럴 거 매직 실러입니다. 마스카라에다가 이렇게 한 번씩 더 발라줘요. 라이너도 살짝 색이 막 망가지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티는 안 나지만 이렇게 더 발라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반디케이 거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근데 이거 이름 뭐야? 세팅 스프레이 long lasting long lasting 세팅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많이 많이. 자, 이렇게 해서 여름철 무너짐 없는 지속력 위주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뭐 빠진 거 없나? 자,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왔습니다. 아까 처음이랑 너무 딴 사람이 되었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지속력 위주로 메이크업하는 Get Ready With Me 영상 해봤고요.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아이템들 위주로 해서 꼭 무너짐 없는 메이크업 성공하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중요한 건 처음 시작이랑 마무리 같아요. 모공부터 꼼꼼하게 메꿔주고 하는 메이크업, 그리고 마무리는 픽서로 꼭 해줬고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오늘 Get Ready With Me 영상 처음 해본 거라 <laughs> 어땠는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기왕이면 좋은 말로 <laughs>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
라라라라라라 세미데이.